두 명의 여배우가 만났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해본 액션, 스포츠를 다 합쳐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 연기 봤거든요.
대한민국 대표 액션 여배우 하지원, 그리고
어깨도 망가지고 체력의 한계를 굉장히 느꼈어요.
개성 넘치는 여배우 배두나, 각기 다른 매력을 자랑하는 그녀들이 만나 뜨거운 도전을 함께했다고 합니다. 여배우의 한계를 새로 쓴 감동의 주인공들, 지금 만나보시죠.
감주. 배두나 씨 오래간만이네요.
지난 20일 일본 나리타 공항에 아주 반가운 얼굴이죠. 배두나 씨와 이어서 하지원 씨가 등장했습니다. 이 먼 곳까지 날아간 이유 연예가 중계가 함께 취재하면서 물어봤습니다.
미녀 삼총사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유독 좋아하시네요.
네.
배두나 선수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요, 한국 나이로 22살?
기억하십니까? 1991년 일본 지바현에서 열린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한 팀을 이뤘던 남한 대표 현정화 선수와 북한 대표 리분희 선수.
정말 친구 같은, 지금 이제 우리의 어떤 대학생들 있잖아요. 그 나이 또래가요. 이분희 선수 저보다 한 살 많았으니까.
기억납니다.
리분희 선수는 지금 어떻게, 근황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까지 못 만났어요. 장애인 협회 쪽에서 일을 한다. 그래서 체육 서기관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를 최근에 들었어요.
예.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이들의 만남, 사상 최초로 남북 단일팀이 결성돼 금메달을 거머쥐는 순간까지 21년 전에 잊지 못할 사건을 하지원, 배두나 씨가 스크린을 통해 되살렸습니다. 일본 지바현의 제1동포들은 그날의 감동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이 촬영 내내 현정화 선수로 살았던 하지원 씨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맙니다.
그렇죠.
치바에 처음 왔는데요. 여러분들 얼굴을 보니까 굉장히 벅차고요. 너무나 반갑습니다.
지옥 훈련을 하셨다고 얘기 들었는데.
많은 배우들이 막 골반도 틀어지고 근육도 파열되고 막 그런 데서 근데도 절대 <laughs> 연습해.
예. 아, 호랑이 선생님이셨구나.
내가 지켜보고 있다. 무서운 호랑이 선생님입니다.
예.
이 배우들 다 찍고 나니까 이제 저한테 막 엉기는데요.
쉬운 일이 아니군요.
아, 역시 감독님.
그때는 내가 하자 뭐 이렇게 안 해도 그냥 했는데 다 따라오는 거예요.
늘 하듯이, 예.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야, 우리 선수들 저렇게 시키면 죽었겠다.
배우들이 힘든 훈련을 즐겼다는 감독님의 주장 사실일까요? NG가 나도 웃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도 웃는 배우들. 탁구 실력은 어떨까요?
두 배우가 1대1 단식 대결을 펼친다면?
그 배우도 시켜봐야 할 거예요.
그렇군요.
대답 너무 잘했지.
나중에 500만 넘으면 두 분이 어때요?
더 열심히 연습. 홍보를 위해서.
배두나 씨가 탁구만큼 열심히 했던 것 바로 북한말 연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도 못 받아서 금메달 따가서?
정말 자연스럽죠? 그래서 준비한 깜짝 북한말 퀴즈 함께
배두나 씨.
각선미를 북한말로 뭐라고 할까요?
맞춰보시죠.
몸선.
다리미입니다. 다리미. 다리
다리, 예.
진짜로요?
아름답죠? 하루살이 양말.
스타킹!
정답입니다. 예. 아, 역시 리분이, 예. 리분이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치통.
치통?
예.
이 아픔?
막, 비슷한데, 막 쏘죠? 막, 아프니까? 이속이 정답입니다. 야. 3대 0, 예. 리분이 선수 대단하네요. 예. 배두나 씨의 승리.
이태진 씨.
언제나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는 두 여배우. 그래서 다음 만남이 더욱 기대되는 두 여배우.
기대됩니다.
파이팅! 네, 하지원, 배두나 씨였습니다.